으아, 난 여기 오십 일째 갇혀있다. 여기 오십 일째 갇혀있는데 밖에 이상한 웃고 있는 괴물들이 있어. 그 괴물들을 피해서 나는 이 바퀴? 이 배트를 들고 막 싸우려고 해. 근데 나는 계속 실패하고 물렸지. 그래가지고 계속 여기에서 연구하다가 저기에 있는 노란 뉴비 사람이 나를 구해줬지. 그래서 나는 덕분에 저 사람 덕분에 살아날 수 있겠어. 어차피 저 사람은 해독제도 만들었는데 사람들이 이상해. 해독제를 먹으려고 해도 반응이 없어. 역시 코로나처럼 진화를 한 건가 봐. 우린 맞서 싸울 수밖에 없어. 야, 맞서 싸워야 해. 뭐야, 여기 왜 파이팅, 어? 저기 엄청 못생긴 거 같이 생긴 저 사람 뭐지? 자, 내가 파이팅 칠게. 괴물이랑. <laughs> 저 입술 봐봐. 엄청, 으, 빨강색 이름이 써져 있는 게 그거라고 했어. 저 괴물. 웃고 있는 저 괴물을 이기기 위해서는 산탄총, 오, 오, 예, 예, 어, 야, 안 돼! 저기 산사통, 산탄총이 있어. 이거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자, 일단 맞서 싸우기 전에 저거 한 목숨 더 먹고. 야, 나도 싸울래, 나도. 어, 이상하게 생긴 아저씨가 있다. 야, 빨리 산탄총 먹어야 하는데. 산탄총, 산탄총. 나에겐 산탄총이 필요하다. 오, 산탄총 이거지. 이렇게. 빨리 용암이 올라오기 전에 도망가자. 여기 뭐야, 이거. 엄마랑 같이 거기 갔는데, 마트 갔는데 있었던 곳인데. 있었던 건데. 이건 뭐야, 이거 절단기가 있어. 여기는 정글. 오, 이상한 괴물 있다. 안 돼! 어휴, <coughs> 안 돼! <coughs> 으악, 안 돼. 으, 난 이렇게 죽을 수 없어. 한 목숨 더 먹어야 해. 으, 한 목숨 더. 어, 한 목숨을 더 먹었어. 난 이제 살아날 수 있게 됐지. 저, 난 다시 싸울 거야. 모두 덤벼. 어, 아저씨. 어, 뭐야, 어디 갔지? 안 돼, 이거, 안 돼. 이럴 수가. 저 사람도, 어, 몰려버렸어. 어쩔 수 없어. 희생해야지. 맞다.
맞다. 그러고 여기 이 물질은 천구백구십팔이라고 하는 건데, 이물질 중에서도 천구백구십팔 번째로 나온 이물질인데, 이 이물질은 닿으면 저 사람들처럼 괴물이 된다고. 원래는 여기에 다 뒤덮여가지고 이거 천구백구십팔이 다 뒤, 에, 뒤덮여가지고 사람들이 다 저렇게 된 건데, 그거 이 아저씨가 다 치워줬지. 거의 생명의 은인이야. 저 아저씨는 여기에 십이 년 동안 갇혀 살았다고 하는데, 어, 이 카메라는 저 아저씨가 심심해가지고 어, 생활 일기를 쓴 거래. 여기는 엄청나게 뜨거운 용암처럼 생겼는데 아닌 것 같아. 검정이는 어둠의 아랫목에서 왔다고 하는데 대체 그곳은 어딜까? 환상의 세계일까? 오, 오, 뭐야? 어, 저기 있냐? 히? 뭐야? 쟤 잡으러 간다. 와, 나가자. 와, 맞아. 이 레이저는 사람만 뚫을 수 있는 레이저야. 다 아프, 레이저는 다 아픈 줄 알지만 아니야. 이건 엄청나게 빨간 레이저라서 사람들은 다 괜찮은데 저 해피해피 뭐 쟤네들만 뭐 닿을 수 없지. 다음엔 그거로 깨꾸락하지. <laughs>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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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진 난다. 어, 음, 지진이 나면 여기에 숨으라고 그 아저씨가 파놨지. 그 아저씨는 여기에서 십이 년 동안 갇혀 살아서 이제는 문제 없대. 나도 오십 일 동안 그 아저씨한테 생존 일기를 받았었어. 헤헤. 여기 밖으로 나가면 이거는 그거다. 이게 원래는 땅속이거든. 그게 저기 위가 산이야. 그래가지고 저기 산이, 산에 돌이 있는데 저기 여기가 약해, 여기 천장이 약해가지고 무너, 잘 무너지거든. 그래가지고 천장 저거 돌이 내려와가지고 그런 거야. 아니면은 산에 있는 뭐 그런 뭐 그거 돌 같은 게 떠- 바위 같은 게 떨어져가지고 천장이 깨져가지고 이렇게 오는 거거나. 오, 이거 뭐야? 옥수수 밭인가? 옥수, 옥수수다, 옥수수. 옥수수 수수. 이거 완전 체스판인데? 오, 이거 뭐야, 뭐야? 어, 체스판이야. 어, 체스판이. 어, 어, 코인이다. 오, 오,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어, 이건 또 뭐야? 아, 이건 비밀번호 이공공공이라고 엄청나게 지독한 똥극물인데, 어, 이거에 닿으면은 사람도 죽고, 저거, 쟤네들도 죽어. 그래가지고 엄청나게 센 거라고 해서 이공공공이라고 알려져 있지.
어, 오, 오, 잘 싸운다. 우리 국- 국밥 부대. 어, 이 사람, 이 사람 옷이 왜 <laughs> 그렇지? 오, 여기 앉을 수도 있어. 여기에 뭐라고 쓸 수 있네? 잠깐만, 여기다가 뭐라고 써야겠다. 여기다가, 자, 회색이 구독, 좋아요. 회색이 구독, 좋아요 하세요. 회색이 구독, 좋아요 영원에 공짜로 팔아요. 야, 여기 안은 뭐지? 막혀있네. 맞아, 여기 막 돌, 돌이랑 막 용암 같은 거 여기 떨어지면 여기에서 살 수 있어요. 여기도 그 무적지대고, 여기도 무적지대고, 저기 끝에 있던 저 아저씨가 파놓은 저것도 그거입니다. 뭐지? 검열이 심한데? 아, 이게 로블록스가 뭐 말했으면 저렇게 검열을 해요. 어, 어, 근데 검열이 너무 심하다고 하는 거예요. 오예, 어, 체스폰 게임. 에헤, 넌 아직 내 한 수 뒤야. 어, 저기 빨간색 저거 어쩌고저쩌고 하얀색 옷 입은 친구 뭐라고 부르지? 여기 안은 모래지. 저 모래는 영구 이물질 그거야. 삼공공팔. 저 이물질은 삼공공팔이라고 하는데 저 모래는 엄청나게 거칠어가지고 잘 못 걷는데. 일로와, 내가 잡아주지. 에이! 오, 너 또 내구도가 다른구나. 마크처럼. 어, 요즘엔 근데 마크를 못하고 있네. 아, 아야. 오, 뭐야. 어, 일로와. 내 친구의 목수, 아니야, 목수래. 복수. 어, 뭐야, 뭐야. 에이비씨디. 오케이. 에이비씨디 친구, 나가! 오, 아, 고래등에 새우등 터, 터진 자 아니냐, 이거? 에이! 오! 에이! 에이! 안 돼! 안, 아! 뭐야, 커, 어, 어, 덕분에 살았어. 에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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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오케이, 어, 깨졌다! 야, 깨졌어! 못해! 안 돼! 야, 이거 빨리, 이거 대전쟁인데? 자, 모두 일로와, 덤벼! 자, 자, 아! 컬러, 컬러, 컬러. 오케이. 좋았어. 나이스 캐치. 어, 저, 어. 저 나무는 뭐야? 뭐, 나, 뭐, 얼마나 힘을 쓰면 나무를 뿌리째로 뽑는 거지? 어, 맞아, 이거, 이거 레이저도 설명이었는데, 이거는 이물질 삼공공, 삼공공이라고 하는 거야, 이거는. 그리고 이거는 언제 재난이 일어나는지 볼 수 있는 거지.
오, 사람들 모두 대피하세요. 이거 뭐야? 이거 뭐지? 철자 같은 게 떨어졌네. 어, 깨꾸덕했어. 와, 불 앞에서 깨꾸덕하네. 정말 그거 같아. 어, 뭐야. 여기는 안전지대잖아. 안돼, 클럭클럭. 야, 노란색 친구 나 좀 살려줘. 어, 야, 고래등에 새우 좀 살린다. 그러고 복, 그러고 트롤하기. 모두 다 물릴 것 같은데 저거? 어, 어, 안돼 친구. 어, 야, 클럭클럭. 어, 야, 고마워 친구. 넌 내 은인으로 삼는다. 어, 살려줘. 잠깐만, 살려줘, 살려줘. 잠깐만, 잠깐만, 살려줘, 살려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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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왜, 왜, 왜? 어, 여기 있어? 뭐야, 뭐야, 여기에 뭐 맛있는 거라도 있어? 어, 뭐야? 야, 너 거기에 있지 말고. 야, 진짜. 거기에서 계속 무섭게 있지 말고. 겁쟁이야? 아니잖아. 어우. 야, 뭐야, 뭐야, 뭐야. 야, 이거 어디서 얻었냐? 이거 뭐야? 나무 판자 이거 뭐야? 어! 어, 어, 이, 저, 에이, 에이. 한 대 때리고 도망쳐! 야, 한 대 더, 한 대 더. 야, 한 대만, 오케이. 어, 좀 재난 일어날 것 같아. 우와, 이거 재밌겠다. 오호, 와, 여기 체크포인트네. 오호, 밟고. 오, 산이 울퉁불퉁하게. 야, 얘들아, 잘 가라고. 야, 근데 저기도 무적전인데. 아, 아무튼, 어, 지금 그럴 시간이 없어. 근데 여기에서 막 이렇게 울라울라 춤추면서 있어야겠다. 야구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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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구르지. 에, 있다, 나 있다. 오. 오, 깜짝이야. 와, 갑자기 이렇게 내려오네. 야, 생존자는 단 우리 넷뿐인가. 오, 생존, 생존 일기 계속 이어지자고. 오케이. 여긴가. 뭐야. 어, 야, 너 뭐야. 야, 너 뭐야. 쟤 잡아. 에이, 에이. 이거 국기 뭐지? 이거 국기 이름 뭐, 뭐지, 이거? 국기 뭐던데? 아는 친구들은 적어주세요. 오, 오. 내가 그거 무단횡단을 안 해, 그래도. 무단횡단을 안 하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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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등교를 째려보는데? 내가 무단횡단을 안 한다고 했죠? 뭐 이건 내가 자, 자신 점프맵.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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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쩌. 그, 근데 저거 해피해피 괴물들은 좋은 게 그냥 이런 거 밟아도 되네. 플레이어로 사는 것도 좋은데 건너기 전에 보세요. 앱 제작제 어쩌고 저쩌고. 여긴 뭐지? 여기는 뭐 건물인가? 에헴 에헴. 자, 에헴 에헴. 회색이 에헴 에헴. 오늘 회색이 나와. 오, 네. 오, 회색이 왔습니다. 네. 어이, 회색이 여기에 서류 작업을 어떻게 한 거야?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빨리 다시 해와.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착착착착 다시 하는 중. 다시 왔습니다. 그래, 잘했다. 어, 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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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감사할 일은 없어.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제는 뭐 할까요? 너? 너는 그냥, 어, 가도 돼. 어, 네? 어, 그래도 돼요? 어, 당연하지, 당연하지. 어, 그렇구나. 어, 약간 이상한데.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갈게요. 어, 계속 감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할 바에 귀 계속 듣다가는 귀가 멍들겠다. 어, 그냥 저 보내는 게 낫지. 이렇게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당신은 폭발음을 들었습니다. 어디서 터졌지? 야, 네가 폭탄을 했니? 뭐라고 쓴 거야? 어쩌고저쩌고. 어, 무슨 폭발음을 들었대. 혹시 누가 폭탄을 날렸나? 야, 누구야? 폭탄 범인! 야, 폭탄, 에, 에, 쓰지 말자. 너 그냥 안 쓸, 안 써도 돼. 그냥 폭탄 범인 안 써도 돼. 오, 이거 무단횡단하기 첫! 오, 무단횡단이 아니었어. 으악, 뭐야, 컬. 아, 무단횡단 아니라고 했는데, 나 무단횡단 아니라고. 그럼 벌금 내야 된다고. 벌금 내야 하나, 근데? 무단횡단 안 해봐서 모르겠네. 어, 이건 또 뭐지? 어, 안 돼! 내 친구! 어, 머리가 엄청 커졌네? 야, 너 머리, 그거, 그거 머리 그거 수박만 한데 너 그거 머리에 수박 집어넣을 수 있겠다. 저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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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집어넣을 수 있겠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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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건너고. 그, 오늘 영상은 좀 길 거예요. 조금 길 거예요. 자, 친구야, 안녕? 때려도 되니? 어, 그래도 돼? 진짜? 어, 안, 안, 안 돼? 아, 안 돼? 아니지, 어. 어, 야, 잠깐만, 어, 걸렸고, 살려줘. 어, 안 돼. 아저씨 도와주세요. 물약을 먹여주세요. 안 돼.